아, 너무 귀엽다. 뭐야. 아, 이거 대박이다. 너야말로 뭔가 입고 왔어야 했어. 가발 안 된다 그러면 이거 벗어 던져.
야, VLOG 찍을 거면은 나 입술이라도 칠해주지 그랬지.
응. 안 할 것 같아서 모자이크 하려고.
오케이, 오케이. 모자이크 할 거면 상관없지.
환상의 나라로 눈이 부셔. <laughs> 눈이 너무 부셔.
<laughs>
아, 근데 눈이 엄청.
어, 야, 있다, 푸바오.
푸바오 볼래?
푸바오 없잖아.
푸바오 말고 걔네들 있잖아, 애기들.
러바오, 아, 밥 먹을 때는 뭐가 있는 거야?
야, 여기 짜장면 맛집인 거 몰라?
어, 몰라.
여기 완전 짜장면 맛집이야.
나 지금 가면 사람 많겠다.
지금 한번 가보긴 하자. 어차피 내려가는 길이거든. 그 바로 앞이야.
아.
어.
어, 이거 타는 거 생각나다. 저 스카이 크루즈.
아, 판다 보러 갈 거임?
어, 밥부터 먹으러 가자.
그래. 버거 먹으러. 너무 많이 굶었어. 이거 하려고 다이어트 한다고 진짜 몇 주를.
야, 근데 진짜 많이 빠진 것 같아.
그치?
어. 얼굴에서 보여, 빠진 게.
빠진 게 이거 살 내린 게 보이지? 잘 먹겠습니다. 빵처럼 생겼는데.
근데 아래 빵이 바삭바삭한 것 같아. 빵 안쪽 이게.
여기 은근 맛집이네. VLOG 찍으려고 했다고 했잖아. 촬영하는 거.
아, 맞아.
오전 시간이 없어서 못 찍은 거야.
원래 지난주에 먼저 찍기로 했잖아.
시간이네.
네가 이쪽 앉아야 돼. 너 본다야.
오, 귀여워, 산리오.
키티집.
아, 너무 귀엽다. 데뷔시고요. 앞머리가 너무 많아.
앞머리는 나중에 정리하면 돼.
이쁘다. 나 이거 진짜 처음 타봐. 에버랜드 이렇게 많이 왔는데.
난 이게 있다는 사실을 오늘 처음 알았어.
아, 진짜? 맨날 지켜만 봤어. 어린애들만 타는 줄 알고. 그 어른은 입장 안 시켜준 줄 알았어.
아.
어.
야, 분위기 괜찮지 않냐?
우와, 미쳤다. 야, 너 사진 왜 이래?
이게 딱 이런 속에 딱이다.
어. 야, 미쳤다, 야, 너.
이거 나 이거 내가.
야, 이거 대박이다. 진짜 잘 나왔다, 그거. 나보다 인사에 열성적인.
<laughs>
너야말로 뭔가 입고 왔어야 했어.
나 왜 이런 데 사는 거 좋아하거든.
아, 장미정원에서 촬영을 했는데 헬스장 온 줄 알았어요. 포즈 잡는데 <laughs> 코어 근육이 필요하더라고요. 오늘 헬스장 안 가도 되겠어. 와우, 너무 이쁘다.
너무 이쁘다. 그니까. 야, 이거 혼자 어때?
이쁜 데 많아.
찍어볼까?
볼까? 이쁜 데가 너무 많아.
에버랜드는 추러스 맛집. 제가 제일 바삭하고 바로 바로 튀겨주기도 하고. 설탕도 엄청 많이 묻혀주고. 근데 사람 많은 날은 줄 엄청 서서 먹어. 오늘 진짜 날 잘 잡았지. 오늘 원래 짜장면 맛집도 가려고 했는데 문 닫아가지고 버거 맛집으로 틀었는데 나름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. TX를 한번 다 하셔야 되나?
타고 싶은데 줄 괜찮나?
줄 한번 보러 가자 그러면. 가발 안 된다 그러면 이거 벗어 던져. 집에 간다. 피곤해. 오늘은 치팅 데이로 마라탕을
아, 마라탕으로 칫솔질 아니에요?
마라탕 이거 하고 집에 갈 거야. 진짜. 저 진짜 마라탕에 미친 아이였거든. <laughs> 오늘 먹고 싶은 거 다 담아서 먹을 거야.
좋아.
좋아.
그죠? 안녕.
안녕. 에버랜드로. 그거 했어? TX에서 이거?
어, 했어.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도 했어.
아, 진짜? 네, 모르겠어. 에버랜드에 다른 캐릭터를 하고 올 일이 나한테 아직 있을까? 나 아직 나의 미래를 <laughs> 모르겠어. 오늘은 즐겁게 즐겼습니다. 너무 피곤했어.